통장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잘 계셨어요?
예,
지금 안흥동에는 여기가 1통이죠.
예, 일통,
1통에 지금 제일 애로사항은 뭐가 있습니까? 상당히 주거 환경이 좀 열악한 것 같거든요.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?
예, 예, 제일 문제되는 게 정말 또 오폐수가 제일 문제된 것 같습니다.
아, 정화조 오폐수가 지금 안 돼요.
예,
그러면은 오폐수 처리 시설이 안 돼 있습니까?
예, 안 돼 있습니다.
아, 그럼 개별 정화조도 지금 쓰고 있고 또 재래식 화장실도 지금 이용을 하고 있는 모양이죠.
예,
지금 재래식 화장실 이용 비율은 어느 정도 됩니까?
한 60%, 예, 예.
아, 60% 정도가 된다, 그죠? 그럼 오폐수 시설이 특히 도심 안에는 오폐수 처리 시설이 다 되어 있는데 이곳이 안 된 이유는 뭐가 있습니까?
아, 저지대라서 안 된다 하는 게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
아, 지대가 낮아가지고요.
예.
그럼 배수 펌프장을 만들든지 해서라도 하면 될 텐데 또 안동시가 저지대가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다른 곳도 많이 있는 것 같은데요.
예, 처음 그 말씀하실 때는 그 펌프를 설치해가지고 해주겠다 하는 그 약속을 했는데, 예, 나중에는 그 약속을 또 어기더라고요.
네네. 아, 네네.
예, 그 임시 공무원이 자기 할 때만 이 발뺌을 해버리고, 그 뒤로는 그 책임감이 정말 없도록 이렇게, 예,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
네네. 아, 그렇군요. 그럼 지금 현재 상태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? 요구는 해놓은 상태입니까?
예, 요거는 했는데, 예, 개인 물적 이 피해를 개인이 보상하라, 시에서는 못 해준다 하는 그 문제 때문에 이 동의서를 못 받아가지고 못 한다는 그 말씀하시더라고요.
예. 아, 오폐수 이제 관로 공사를 하다가 혹시 집이 무너지거나 하면은 이거는 개인이 책임을 져라 이런 이야기다.
예,
그죠?
예, 예, 그 말씀이지.
근데 공사를 잘못하다가 집이 무너지면은 공사하는 쪽에서 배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좀 주민들이 직접 받아들이기에는 좀 어렵다. 그죠?
예, 그게 예, 시공하는 쪽에서 그 모든 보상을 해가 이 원칙 그대로 만들어줘야 되는데, 그걸 개인한테 부담하라 하니까 그게 이 협의가 잘 안 되는 게 제일 이 첫 목적이 되더라고요.
네네. 네네. 과거에 그 수도하고 뭐 하수관로 이런 거 한번 한 적이 있잖아요.
예.
그때 한꺼번에 했으면 아무런 문제가 없었을 텐데 그때 안 한 이유는 뭡니까?
그때는 이게 막다른 얘기로 참 이게 공무원들이 그때 제가 그 한번 건의를 드렸는데도 단순하게 그때 가면은 그때 또 하면 되지 않느냐 하는 무책임한 말씀을,
네. 아, 지금은 예산이 없으니까 나중에 가서 별도로 하면 된다라고 했는데,
예, 무책임한 말씀을 그렇게 하시더라고요.
예. 근데 또 지금 와서 보니까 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또 지금 잘 안 되고 있다. 그죠?
예.
네. 지금 여기 안흥동 1통은 정말로 주거 환경이 상당히 열악한 것 같아요. 주차장도 거의 없고, 뭐 골목길도 너무 좁아가지고 좀 생활하기가 많이 불편할 것 같은데요.
예, 모든 게 불편한 거는 그런 게 많이 있는데요.
네.
제 생각에는 이 저지대라고 자꾸 얘기하지 말고 이게 소나기 쪄서 많이 짜도 이렇게 하게 되면은요,
네. 네.
소나기가 많이 짜두고 하게 되면은 이 제일
소나기가 많이 오면 여기에 물이 차지 않습니까?
불편하게 물이 차거든요.
많이 찰 것 같은데 배수펌프장이 있습니까, 여기에는?
아, 배수펌프장은 저 운흥동에, 예, 요놈의 운흥동에 한 개,
아, 운흥동에 있다, 그죠? 근데 여기하고는 또 관계가 없잖아요, 거기는.
운흥동에 있는데 여기하고는 좀 밀접한 관계는 조금 있어요.
아, 있어요.
예,
거기서 배수펌프를 하면 여기에 물이 빠져나갑니까?
예.
네.
여기 물을 그쪽으로 역수로 해가지고 이 뽑아내고 이러는데
뽑아내고 있어요. 그래도 천만 다행이다, 그죠? 그래도 이제 좀 비가 많이 올 때는 또 용량이 또 부족할 때는 여기에 물이 찰 수 있겠네요.
항상 물 찬다고 봐야죠.
네.
물 뭐 소나기 좀 뭐 2, 30mm만 짜두면은 물 차는, 예, 예,
아, 매년 그러면 침수 피해를 입었습니까? 네. 그럼 이 지금 골목이 이래 좁아가지고 뭐 주민들이 뭐 물건을 사놓거나 뭐 할 때도 상당히 힘들 것 같은데 차량도 못 들어오고요, 지금.
예, 많이 좀 불편한 점이 있지요.
네. 지금 여기에는 집집마다 사람들은 다 살고 계십니까?
예, 사람들은 다 빈집은 또 몇 집 있어요.
아, 빈집은 없고요, 아직까지는. 아, 몇 집 있어요. 네. 이런 주거 환경들이 좀 빨리 개선되기를 바라겠다, 그죠? 주민들이, 그죠?
예.
네. 지금 여기는 또 이렇게 골목이 들어오니까 골목이 또 막다른 골목이 되어버렸네요.
골목에 옛날에 길이 있었는데 이게, 예, 뜯겨 나가고, 아, 이거 할 말 다 얘기 못 해요.
네. 집이 이제 섞여 나갔다, 그죠? 네네. 아, 또 뭐 그런 문제가 있다, 그죠?
예, 예, 문제가 조금 있어요.
네. 예.
나는 이게 오래 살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돌아간다 그런 내용을 내가 이제 많이 알고 있는데, 이게 그 얘기를, 예, 이런 것은, 예,
네. 그 내용은 뭐 다 잘 아실 거잖아, 그죠? 네. 좀 이제 하루 빨리 도로도 좀 소통이 되고 또 이런 환경이 좀 빨리 바뀌어졌으면 좋겠다, 그죠? 뭐 안동 시내에서 아마 어쩌면 가장 열악한 환경에 있지 않을까 싶네요, 지금.
그래. 여기가 제일 어려운 동네인 것 같아요.
그렇죠.
예, 연세도 많고, 예, 예, 사는 사람 살이도 그렇고,
네, 정말 오래전에 만들어진 동네니까, 그죠? 또, 예. 또 앞에는 도로가 있고 뒤에는 또 기찻길이 있어가지고 또 지대가 정말 푹 꺼져 있고, 그죠?
예,
이런 좀 현실적인 애로사항들이 많이 있네요. 하여튼 통장님께서 좀 더 많은 노력을 하셔가지고 이 마을이 하루 빨리 주거 환경이 개선되고 또 오폐수 시설도 설치가 돼서 좀 쾌적한 환경에서 살 수 있도록 많이 좀 노력해 주십시오.
예, 네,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감사드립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요.
예, 예, 예.
네, 고맙습니다. 네.